오늘은 배낭 자유여행자의 항공권을 싸게 구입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동영상의 배경은 일본 니가타현 에티코 스마리의 그림책과 열매미술관에 설치된 미술작품 사진이오니 함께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항공권 가격의 특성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성은 항공권 가격의 변동성입니다. 항공권 가격은 항공사들이 알고리즘을 사용을 해서 경쟁 상황이나 예약 패턴 그리고 특정 조건 등을 고려해서 가격을 수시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항공권 가격은 이 여행 출발일로부터 47일 전에 최저가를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가격 비교가 매우 중요합니다. 항공권 검색 엔진을 활용을 해서 가격을 비교하면은 최저가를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동일한 항공편도 사이트에 따라 가격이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스카이스캐너에서 검색한 항공편이 다른 검색 엔진보다 10% 저렴하다는 자체 홍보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항공권 가격의 특성 세 번째는 주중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항공권 예약은 주로 화요일과 수요일 오전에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 시간대는 새로운 요금이 업데이트되고 주말 예약보다 가격이 낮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미국 여행객들은 화요일 아침 3시에 검색한 항공권이 평균 15%가 저렴했다고 합니다. 참 특성 네 번째입니다. 날짜와 시간의 유연성에 의해서 가격이 달라집니다. 유연한 일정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특정한 날이나 시간에 집착하지 않고 검색을 하면은 저렴한 옵션을 찾을 수 있지요. 오전에 출발하는 항공편이 주말 저녁에 출발하는 항공편보다 평균 20%가 저렴합니다. 제2장 최저가격의 항공권을 찾아라 입니다. 첫 번째 팁은 항공권 검색 도구로 비교 분석하라. 스카이스캐너나 구글플라이트와 같은 검색 도구를 이용을 하면은 여러 항공사와 여행사에서 제공하는 항공권을 한눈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팁입니다. 저가 항공사를 이용하라. 저가 항공사는 주요 항공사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항공권을 제공한다는 사실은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수화물, 기내식 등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사항을 사전에 체크해야 합니다. 예컨대 라이언에어는 유럽 내에서 편도 10유로, 약 13달러를 저가 항공권으로 제공하는 경우도 있었음을 참고로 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팁입니다. 이메일 알림으로 가격을 체크하라. 특정 노선의 항공권 가격이 떨어질 때 알림을 받도록 설정을 하면은 최저가를 놓치지 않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가격 알림을 받으면은 2주 만에 100달러 이상 절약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팁입니다. 비공개 모드 브라우징을 활용하라. 브라우저 쿠키는 검색 기록을 추적하여 항공권의 가격을 올릴 수도 있으나 이에 비공개 모드를 사용을 하면은 이러한 쿠키의 영향을 피할 수 있습니다. 항공권을 비공개 모드로 검색했을 때 5% 이상 저렴한 경우를 포착할 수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팁입니다. 조기 예약의 장단점을 분석하라. 조기 예약은 특정 인기 노선에서 최저가 항공권을 확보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지만 일정이 변경될 경우에 취소 수수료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출발 6개월 전에 예약한 항공권이 출발 1개월 전에 예약한 것보다 20%가 저렴합니다. 여섯 번째 팁입니다. 땡처리 할인 항공권을 찾아라. 출발 직전에 남은 좌석을 채우기 위해 항공사들이 할인하는데 이 기회를 포착하면 매우 싼 가격에 항공권을 구할 수 있습니다. 땡처리 할인 항공권은 출발 3일 전보다 50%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 팁입니다. 항공권 프로모션 및 할인 코드를 활용하라. 항공사 웹사이트나 뉴스레터에서 프로모션 코드를 활용해서 제 특별 할인을 받으면 비용을 추가적으로 절감할 수 있습니다. 특정 항공사에서 발송한 프로모션 코드로 추가 10% 할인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덟 번째 팁입니다. 적립 포인트와 마일리지를 활용하라. 항공사의 마일리지나 신용카드사의 포인트를 이용해 항공권을 할인받거나 무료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항공사 마일리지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항공권을 무료로 예약한 사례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팁입니다. 스탑오버 및 다구간 항공권을 구매하라. Stopover는 경유지에서 며칠간 머무는 다구간 항공권을 사게 되면은 저렴한 가격으로 여행이 가능합니다. 예컨대 유럽 여행 시 아이슬란드에서 stopover를 하여 추가 비용 부담 없이 하루를 더 머문다면 항공료를 절약하는 동시에 머무는 동안 그 나라를 관광할 수 있습니다. 10번째 팁입니다. 레이오버 항공권을 구매하라. 레이오버 항공권은 경유지에서 머무는 시간이 4시간 이상, 하루 미만이면은 항공료를 최대한 반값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 경유지 공항에서 무료로 2시간 정도 시티 투어를 할 수도 있어서 일거양득입니다. 카타르 도하 하마드 공항, 암스테르담의 스키폴 공항, 싱가포르의 창이 국제공항 등은 시티 투어를 2시간 동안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11번째 팁입니다. 코드세어 항공편을 활용하라. 티켓팅을 할 때 여행사의 항공권을 구매하되 국적기와 codeshare를 하고 있는 항공사로 일정을 변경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서는 항공료를 20% 정도 할인 수혜가 가능합니다. 예컨대 행선지가 시드니, 파리, 로마, 모스크바인 경우에는 codeshare가 절대로 유용합니다. 12번째 팁입니다. 비수기 항공권을 구매하라. 성수기에는 항공권 가격이 급등하지만 비수기에는 저렴한 가격으로 동일한 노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비수기에 예약한 유럽 항공권은 성수기보다 약 30% 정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13번째 팁, 대체공항을 이용하라입니다. 주요 공항 대신에 대체공항을 이용을 하면은 항공권과 교통비를 절약하면서 대체공항이 상대적으로 환산하여 체크인 시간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런던 히드로 공항 대신에 런던 스탠스테드 공항을 이용을 하면은 약 50유로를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14번째 팁입니다. 소셜미디어 및 커뮤니티 정보를 활용하라. 소셜미디어는 항공사나 여행사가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할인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좋은 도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트위터에서 항공사의 플래시 세일, 선착순 정보를 받아서 재빠르게 대응을 하면은 30% 할인된 항공권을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15번째 팁입니다. 국내외 여행사를 적극 활용하라. 국내외 여행사는 온라인 여행사보다 저렴한 가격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배낭여행자라 하더라도 직접 상담하여 할인 정보를 수집해서 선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해외로 배낭여행을 하려고 할 때라도 국내외 여행사를 통하면은 20% 정도 저렴한 비용으로 항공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16번째 팁입니다. 포인트 및 마일리지 프로그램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라. 마일리지나 포인트를 활용해서 항공권을 구매할 때 추가 할인 또는 업그레이드를 받음으로써 비용 절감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포인트를 사용해서 좌석을 비즈니스석으로 업그레이드한 사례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17번째 팁입니다. 신용카드 혜택을 활용하라. 신용카드의 항공권 할인, 캐시백, 마일리지 적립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면 여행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특정 신용카드를 사용해 항공권을 구매할 때 5%의 캐시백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덟 번째 팁입니다. 저렴한 요일과 시간대를 선택하라. 요일과 시간대에 따라 항공권 가격이 다르므로 여행 일정을 저렴한 시점에 맞추는 센스를 가져야 합니다. 오전에 출발하는 항공편이 주말 저녁에 출발하는 항공편보다 20% 저렴함을 참고해야 할 것입니다. 19번째 팁입니다. 여행자 보험과 환불 정책을 체크하라. 저렴한 항공권을 구입할 때는 만일의 경우에 대비한 여행자 보험에 가입해야 하고 환불 정책을 체크해야 합니다. 여행 취소로 인해서 여행자 보험을 통해 100% 환불받는 상품도 있음을 참고로 해야 할 것입니다. 20번째 팁입니다. 다국적 항공사의 가격을 비교하라. 동일한 노선에서도 다국적 항공사를 비교하면 보다 저렴한 옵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컨대 한국에서 미국으로 가는 항공편을 일본 항공사를 통해 예약해서 15% 저렴한 가격에 이용한 사례가 있습니다. 21번째 팁입니다. 공항과 도시 간 이동 비용을 고려하라.
저렴한 항공권을 구매했더라도 공항과 도심 간의 이동 비용이 예상외로 높을 경우에 전체 여행 예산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컨대 파리 드골 공항에서 도심까지 택시 비용이 예상보다 50유로 이상 비쌌던 사례를 참고로 해야 할 것입니다. 22번째 팁입니다. 그룹 여행 할인 제도를 활용하라. 그룹으로 여행할 때에는 항공사에서 제공하는 그룹 할인 혜택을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10명 이상이 함께 예약할 경우 항공권을 10% 할인을 해주는 항공사도 있다는 점을 참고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동영상은 항공편 수화물 사고 대책에 대한 동영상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